와, 삼 부가, 삼 부가 이 정도면 일 부가 못하는 거 아이가? <laughs> 경기 속도, 속도가 엄청나.
보고 있나?
삼십 분도 안 지났는데 삼 회야.
네, 이십 한 오 분 정도 됐나?
어, 금방 금방 끝나. 그리고 투수 템포도 빨라. 포볼도 별로 없어요.
아, 진짜 깔끔한 경기 진행입니다.
포볼도 없어. 어, 깔끔해. 아, 잘한다.
보고 있나?
뭐 우리 팀은 뭐, 뭐 다들 그렇겠지만 야구 열정 진짜 가득한 사람들만 모여서 친목 위주로 하고 있는 아주 야구 즐겁게 하고 있는 예, 야구팀 아쿠아투솔이라고 합니다.
네. 아우, 좋다.
아쿠아투솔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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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단한 지는 칠 년, 팔 년 정도 됐거든요.
팔 년? 네.
예. 뭐라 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서로 이제 가르쳐 주면서.
어, 좋은 팀이네.
예.
가족 같은 분위기.
그렇죠.
맞습니다. 그래서 팀 이름이 브로스입니다.
부족하면은 해주고.
아, 그래서 브로스예요?
예.
그렇듯이 먹어.
자, 삼 분입니다.
하세요 이렇게. 땀 좀 내고.
아,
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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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.
일로, 일로, 바로 일로.
수비가 안.
오호. 이렇게 조직력을 하는 겁니다. 봐봐. 네.
저희 팀 정말 화기애, 화기애애하니 좋고,
저 감독 대응 정말 잘해요.
예, 맞습니다.
예. 잘합니다.
저분 왜 제일 잘해요?
어, 열심히 하십니다.
<laughs>
슬럼프가 많았죠?
예.
<laughs> 슬럼프 많았지?
슬럼프가 많았어요?
예.
무슨 삼 부가 에라도 없고 너무 잘하잖아요.
와, 요즘 삼 부가 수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확실히 부산 야구 자체가 지금 수준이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.
예, 뭐 그런 것 같아요. 자, 저것도 쉬어. 서드, 쉬어, 쉬어. 어이구, 놓쳤다. 아, 아깝다. 저 정도 있을 수 있어요, 사회인 야구는.
자, 이 정도는 지금 햇빛이 역광이라서 햇빛이 역광이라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지. 지금 첫 출루야.
이에, 이에 지금 첫 출루 타이트하게 돌아가는 삼 부 중간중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.
<laughs> 어, 첫 출루. 어, 그렇지. 일단 주자가 나가니까 살짝 긴장하고 있는 투수입니다. 음. 야, 또 리드가 엄청 길어요. 오,
깔끔합니다.
음.
오! 어이구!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오.
이야, 요런 데서 이제 조금 아쉽습니다, 이제.
그러니까 이런 데서 지금 안타를 맞게 되고.
이대로 시켰죠, 이렇게.
딴 데 가면, 어. 아, 투아웃이었는가 보다. 오케이.
아.
먼저 이렇게 야구를 보내주신 우리 와이프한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소라야 사랑해.
<laughs> 미쳤다. 아이고야.
아, 살짝 불안하지만 잘 잡았어.
캐차 소처 아니면은 뛰지를 못.
아, 근데 센스 있게 잘했어. 근데 투아웃이라서.
어이구, 원바운.
자, 동점이 됐습니다.
예, 저는 이제 여기 입단한 지 일 년에서 이 년 됐고요.
예.
저는 지명타자 나가고 있습니다.
조금 일방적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데, 후속이 타이트하게 돌아가는 삼 부 중간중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.
그렇지.
어.
어, 캐치가 빨라.
아. 아.
펜스까지 찢어버리는 이루타네.
다음 경기 보면서 이제 먹으면 아, 나이스.
파이팅 한번 해주세요.
아, 자 이제 에러가 나오면서 안타를 맞게 되고 실점하게 되고 이제 또 공을 놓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되고.
맞습니다.
하나의 에러가 이 전염병이네, 전염병. 어. 에러가 문제야. 뭐 우리 팀도 마찬가지고 에러가 문제지. 에러. <laughs>
중간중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.
그렇지. 어, 빨리 안 뛰어서.
아, 맛있지.
어, 그때도 혼자 실책 세 개 하고 그랬다.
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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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오!
Nice ball, nice ball!
특히 티펙스 오마 뭐 이런 거는 다 뭐 세월이가. 중간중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.
그렇지.
저는 이제 이선발.
야하.
뭐고 바가지가 잡았다 이거.
뭔데? 강아지. 자, 또 투수를 흔들리게 만드는 바가지 안타.
그렇지.
나이스.
아우.
오.
와. 와, 쳤다.
중간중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.
와.